여러분 안녕, 딸바예요. 오늘은 아트박스에 갔다 왔고요. 오랜만에 여러분을 뵈어서 아트박스에 갔다 와서 물건도 많이 사온 김 여러분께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그 부평, 부평 그 어쩌고 그 상가 거기 갔었는데요. 거기에서 산 물건들이랑 거기 있던 그 지하철역에 있던 그 아트박스에서 산 물건들 하나하나 여러분과 같이 뜯어보려고 뜯지 않고 계속 있었습니다. 지금은 바로 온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그 부평에서 본 거 먼저 보러 고고! 짠! 이게 뭔지 여러분들은 다 아시죠? 이거 바로 짱구자못이에요. 제가 전부터 좋아했던 위시였는데 이걸 드디어 사게 됐네요. 정말 영광스러워요. 그럼 근데 그 부평에서 산 건 이거밖에 없고, 그럼 아트박스에서 사러 간 거로 고고! 네, 다음 물건은 이 핀들인데 여기 아주 이거는 원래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여기 이렇게 가격표도 있고 있죠? 이것도 뜯은 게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는 겁니다, 지금. 네, 그리고 이건 이렇게 똑딱핀 샀어요. 엄마가 핀 하나 필요하다고 해서 이거 사게 됐어요. 이거 너무 엄청 북슬북슬해서 너무 만족스럽고, 그런 다음 물건으로 고고. 다음은 또 핀이에요. 이것도 아직 뜯지 않았다는 거를 증명하고요. 이 핀도 엄마가 저 핀 하나 더 사라고 얘기해서 산 건데 이 토끼 너무 귀엽지 않아요? 쫑긋쫑긋? 어, 쫑긋쫑긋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귀여운 핀이니까 이것도 대략 만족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고고. 다음은 요 머리띠예요. 요 머리띠는 제가 요즘 앞머리가 너무 내려와서 제가 스스로 고른 거예요. 요거 말고도 요것도 같이 구매를 했어요. 똑같은 거고요. 음, 이거는 여기 가격표? 이것도 증, 아직 뜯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고고. 요거는 I love you 라고 써져 있는 건데 제가 뭔가 이런 거 많이 봤거든요, 영상에서. 그래서 그런데 이렇게 막 안에 이렇게 돼 있고 수납하기 엄청 좋은 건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한 손으로는 이걸 들고 있고 한 손으로는 이거 설명을 하고 있어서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서 조금 어색할 수 있어요. 이것도 아직 안 뜯었다는 증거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고고. 네, 여러분 지금 아빠가 뭘 하고 계셔서 조금 시끄러울 수 있어요. 이거는 제가 약간 닭 같은 거 좋아, 닭을 좋아해가지고 이거를 구매했는데 이건 필통이에요. 이거 안 뜯었고요. 이거는 아, 이렇게 보이죠? 안에 뭐가 있다는 거? 그럼 다음 물건으로 고고. 네, 제가 어, 이거를 어, 뭐라 그래야 되지? 저기 애들 거를 하나는 애들 다 같이 쓰는 거, 하나는 보미, 하나는 보미 거, 하나는 에스디 언니들 거 이렇게 샀거든요. 이거는 보미 거예요. 그래서 여기 미니북 라이트 이것도 영상에서 많이 봐서 샀고요. 아트박스에서 아, 뭐 사자, 뭐 사자 하다가 딱 눈에 띄길래 이렇게 쏙 골라왔어요. 요것도 아직 안 뜯었단, 안 뜯었다는 증거. 그럼 다음으로 고고. 다음은 요 가방이에요. 요 가방은 여기도 이렇게 끈이 있고, 끈 여기 보이시죠? 두 개. 그리고 이거 뭔가 딱 맞을 것 같아서 우리 아이들 주려고 수납 공간도 좋고 그래서 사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하나하나 같이 뜯어보도록 합시다. 처음에 했던 걸로, 근데 처음에 했던 건 이미 다 뜯어져 있었으니까 사올 때부터 뜯어져 있었어요. 그러면은 다음 거 두 번째로 샀던 거를 뜯어보러 가봅시다. 여러분, 이렇게 가위를 가져왔어요. 그럼 가위 갖고 개봉을 해볼게요. 짱구 잠옷 말고 첫 번째로 개봉했었던 게 요거였죠. 요거를 가위로 싹 뚝 해서 돌아올게요. 짠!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잘라서 돌아왔어요. 어, 이거는 이것의 가격은 삼천 원이었고요. 아트박스 게 대략 다 비싸서 그래서 그랬어요. 그러면은 다음 물건으로 끼기. 다음 물건이 이거였었죠. 이것도 개봉하러 갈게요. 싹둑싹둑. 네, 이렇게 이것도 뜯고 왔어요. 이것의 가격은 어, 천오백 원이었어요. 이것도 정말 좋았어요. 근데 방금 기기라고 한 거 정말 죄송해요. 말이 꼬였네요. 그럼 다음으로 고고. 다음은 요 머리띠였죠? 요건 여기 가격이 스티커처럼 붙어있어서 제가 이거 떼고 오겠습니다. 고고. 네, 이렇게 떼고 왔어요. 근데 뭔가 제 손으로 뜯고 저기 잘 돼 있어가지고 잘 뜯지 못했어요. 이거 가격은요. 여기 제가 방금 똑 뜯어버려서 딴 데에다 놨었는데 잠시만요. 여기 잘 안 보이시는데 천 원이라 써져 있어요. 천 원. 자, 여기 천 원. 그러면 다음 물건으로 고고. 다음 물건은 요거였죠? 이거는 요 태그를 가위로 싹둑 잘라주면 돼요. 뜯고 올게요. 요거는 이렇게 자르고 왔는데 이렇게 여기 보듯이 천팔백 원이라 써져 있었어요. 이거 한 다 합해서 한 삼천 몇백 원, 아니 삼만 천 몇백 원 그 정도 주는데 그래도 아주 만족스러운 구매였습니다. 다음으로 고고. 다음은 요거였죠? 요거는 그냥 이거 벗기면 되니까 벗기고 올게요. 고고. 이렇게 뜯고 왔어요. 이렇게 생겼고요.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안에 여기는 스펀지랑 요 요거, 요거랑 그리고 겉에는 이게 있었는데 이거는 가격을 잘 모르겠어요. 죄송해요. 그래도 가격 모르겠고, 자, 그럼 다음으로 고고. 다음에는 요 미니북 라이트였죠. 요것도 이렇게 포장이 돼 있으니까 요거 뜯고 올게요. 고고. 이렇게 있었어요. 여긴 이렇게 있고 알고 보니 얘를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정말 신기하고 어, 잘 산 것 같았어요. 여기엔 이렇게 깍대기가 있고 여긴 요 정체 모를 그것도 있고 여기에는 이렇게 포장지가 있습니다. 이것도 가격이 안 써져 있어서 잘 모르겠어요. 그럼 다음, 죄송해요. 다음으로 고고. 대망으로 공개했던 이 가방을 어, 뜯어보겠습니다. 고고. 네, 이렇게 왔어요. 이거는 얘도 막 이렇게 돼 있고 막 이렇게도 있고 막 여기 전체적으로 되게 좋았어요. 요건 앞주머니에 있었고 요건 뒷주머니. 그리고 요거는 가격 채웠고요. 구천구백 원이었어요. 그리고 요거는 어 그러면 윗부분에 걸려있던 건데 제가 그냥 <laughs> 뺐습니다. 어차피 인형 줄 거라서. 그러면은 바로 그러면은 이제 할 말도 다 끝난 것 같고 우리 다음에 또 밝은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